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친근한 식재료, 고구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고구마를 먹고 간이 나빠지고 폐암에 걸렸다? 이런 소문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고구마는 분명 우리 몸에 좋은 영양 덩어리인데 어째서 이런 무서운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하나, 고구마 정말 독이 될 수 있을까요? 충격적인 진실. 고구마를 먹고 간이 나빠지거나 폐암에 걸렸다는 이야기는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사실 일반적인 건강한 고구마 섭취로는 절대 발생하지 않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 반점 고구마입니다. 첫째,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검은 반점 고구마의 비밀. 혹시 고구마를 보관하다가 검은 반점이 생긴 것을 본 적 있으신가요? 에이, 괜찮겠지 뭐. 잘라내고 먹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 검은 반점은 단순한 변색이 아니라 검은 무늬병이라는 곰팡이 감염으로 생긴 강력한 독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독소를 섭취할 경우 구토, 고열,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심할 경우 간과 폐가 괴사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다는 겁니다. 특히 간이나 폐 기능이 약한 분들, 그리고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검은 무늬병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서 반점이 없는 부위나 심지어 함께 보관했던 다른 고구마에도 독소가 퍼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또한 독소는 열을 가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찌거나 구워도 독성은 그대로 남아있다는 뜻이죠. 만약 고구마에서 쓴맛이 난다면 절대 드시지 말고 바로 버리셔야 합니다. 잠깐, 여기서 퀴즈 하나. 검은 반점이 생긴 고구마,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반점만 도려내고 먹는다. 두 번째, 익혀서 먹는다. 세 번째, 아깝지만 바로 버린다. 정답은 바로 세 번째. 아깝더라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은 그 어떤 고구마보다 소중하니까요. 나는 아까워서 그냥 먹었는데 괜찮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독소가 퍼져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 혹시 모를 위험은 애초에 만들지 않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둘째, 흡연하시는 분들은 베타카로틴 섭취주의. 고구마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영양소, 바로 베타카로틴이죠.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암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오랫동안 흡연해 오신 분들이라면 베타카로틴 섭취에 주의하셔야 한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섭취한 흡연자들은 그렇지 않은 흡연자에 비해 폐암 발생 위험이 24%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는 보충제 형태의 고용량 섭취에 대한 연구 결과이지만 흡연으로 인해 폐가 이미 손상된 경우에는 베타카로틴이 오히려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나는 담배를 피우는데 고구마도 마음껏 못 먹는다는 말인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소량의 고구마 섭취는 괜찮지만 너무 과도하게 드시거나 베타카로틴 영양제를 함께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다는 뜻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둘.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5가지. 고구마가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암과 치매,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최악의 궁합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도 모르게 이런 조합으로 드시고 계셨던 건 아닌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땅콩. 고구마와 땅콩, 어딘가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고구마 마탕에 땅콩 가루를 뿌려 먹기도 하고 삶은 고구마에 땅콩 버터를 발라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둘은 최악의 궁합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소화불량 유발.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땅콩은 고지방 식품입니다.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지방 음식은 위장 내 체류 시간이 길어져 소화불량과 가스 생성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섬유질이 소화를 돕는다고 해도 고지방인 땅콩과 만나면 오히려 소화가 느려져 속이 더부룩해지고 답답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비만 유발 및 질병 위험 증가. 고구마의 전분과 땅콩의 지방이 결합하면 체내에서 지방으로 쉽게 전환되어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만은 제2형 당뇨병, 대사증후군의 주요 위험 요인이며 과도한 지방 섭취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살이 찌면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만병의 근원이 되잖아요. 세 번째, 베타카로틴 흡수저해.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고지방 식단 일부 비타민과 항산화제의 흡수를 방해한다는 결과를 밝힌 바 있습니다. 땅콩의 과도한 지방이 고구마의 핵심 영양소인 베타카로틴 흡수를 오히려 방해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따라서 고구마와 땅콩은 가급적 따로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에이, 어쩌다 한 번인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건강을 위해 의식적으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혈당 폭탄, 과도한 설탕 첨가물. 고구마는 그 자체로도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죠. 꿀 고구마는 꿀처럼 달콤하고 밤고구마는 또 밤처럼 고소한 단맛이 매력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설탕을 과하게 첨가한 디저트나 요리로 드신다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매우 해롭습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당뇨병의 위험을 더욱 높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설탕 섭취는 제2형 당뇨병, 비만, 심지어 치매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설탕이 뇌 기능을 저하시킨다니 정말 무섭지 않나요? 고구마의 건강한 단맛을 즐기시고 설탕 대신 계피나 견과류 등으로 맛을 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셋째, 혈관을 막는 고지방 유제품. 고구마는 당분과 탄수화물이 천천히 소화되는 특성 덕분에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버터, 치즈, 생크림 등 고지방 유제품을 함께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지방이 고구마의 소화를 방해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으며 이는 혈당 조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유제품의 과도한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혈관 질환과 동맥경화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혈관이 끈적끈적한 콜레스테롤로 막힌다고 생각하면 끔찍하지 않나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고지방 유제품보다는 저지방 유제품이나 식물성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영양소를 파괴하는 튀긴 음식. 고구마 튀김 정말 바삭하고 맛있죠? 간식으로도 술안주로도 인기 만점인데요. 하지만 튀기는 순간 고구마의 건강한 면모는 사라집니다. 고구마를 튀기면 칼로리가 크게 증가하고 뜨거운 기름에 의해 고구마의 귀한 영양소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튀긴 음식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아 심혈관 건강에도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설탕과 함께 튀긴 고구마를 더욱 피하셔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튀긴 음식보다는 고구마를 되도록 생으로 드시거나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는 맛이 더 무섭다는 말이 있죠? 건강을 위해 잠시 참아주세요. 다섯째, 칼륨의 이점을 상쇄하는 짠 음식. 고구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륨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데요. 그런데 짠 음식과 함께 고구마를 섭취하면 칼륨의 이러한 이점이 상쇄될 수 있습니다. 나트륨 섭취가 과도하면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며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이 깨질 경우 신장 질환의 위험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칼륨 섭취를 늘리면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고구마를 드실 때는 짠맛이 강한 반찬이나 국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싱겁게 먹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셋. 고구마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최고의 음식 5가지. 앞서 피해야 할 궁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고구마의 영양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시너지를 내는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합들을 기억하셨다가 요리에 활용하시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맛있는 고구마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꿀팁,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첫째, 소화와 장 건강에 좋은 사과. 고구마와 사과 의외의 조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둘은 정말 환상의 궁합입니다. 첫 번째, 맛의 조화. 사과의 신선한 산미는 고구마의 단맛을 균형 있게 잡아주어 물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장 건강 개선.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사과의 펙틴이 만나면 장내 유익균 증가에 도움을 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펙틴은 장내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 세 번째, 대장암 예방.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사과의 펙틴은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대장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항산화 효과. 사과의 폴리페놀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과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고구마와 사과를 함께 갈아 스무디로 만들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셔보세요. 고구마 샐러드에 사과를 깍둑 썰기해서 넣어보니 상큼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둘째, 한국인의 밥상 필수템, 김치. 특히 동치미. 고구마와 김치는 한국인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사랑받는 조합이죠. 이 둘은 단순히 맛의 조화를 넘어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첫 번째, 유산균 폭발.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고구마의 섬유질과 함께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더욱 촉진합니다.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여 염증성 질환 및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소화효소 아밀라아제. 특히 김치에 들어가는 무에는 녹말을 분해하는 효소인 아밀라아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밀라아제는 탄수화물이 많은 고구마의 소화를 돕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무 껍질에 아밀라아제가 가장 많으니 무를 드실 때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속 불편함 해소. 고구마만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은 김치, 특히 시원한 동치미와 함께 드시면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고구마 드실 때 꼭 동치미를 찾으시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었네요. 셋째, 뇌 건강 지킴이 아몬드. 고구마와 아몬드. 이 조합은 서로의 영양소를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영양 콤비입니다. 첫 번째, 균형 잡힌 영양소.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그리고 아몬드의 단백질, 비타민 E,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두 번째, 체중관리. 아몬드의 건강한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필요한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특히 유익한 조합이죠. 세 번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아몬드에 포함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몬드의 항염증 효과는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암 예방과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가 치매 위험을 낮춰주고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고구마에 다진 아몬드를 뿌려 먹거나 함께 으깨어 고구마볼을 만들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간식으로 고구마와 아몬드를 함께 드시면 든든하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답니다. 넷째, 든든한 단백질 공급원 두부. 고구마와 두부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균형을 맞춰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첫 번째, 체중 관리 및 포만감. 두부는 고단백 식품으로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어 체중 관리에 유익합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항암 효과가 있어 유방암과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영양소 흡수 촉진. 고구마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두부의 칼슘과 철분 흡수를 돕기 때문에 빈혈 예방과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고구마와 두부를 함께 으깨어 두부 고구마 스테이크를 만들거나 찐 고구마와 두부 샐러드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 고구마와 두부를 함께 드셔보세요. 속도 편안하고 든든하실 거예요. 다섯째, 혈관 청소부 고등어. 고구마와 고등어, 다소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둘은 오메가3 지방산과 함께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유익한 조합입니다. 첫 번째, 영양소 흡수 촉진. 고등어의 건강한 지방은 고구마의 지용성 영양소 베타카로틴 등 흡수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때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은 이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세 번째, 질병 예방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병과 뇌졸중, 그리고 놀랍게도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고등어 간장 조림에 고구마를 함께 넣어 조리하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늘 먹던 고등어 조림에 고구마를 살짝 넣어보세요. 새로운 맛의 발견이 있을 겁니다. 넷. 고구마 더 맛있고 신선하게 보관하는 꿀팁. 고구마는 보관 방법에 따라 맛과 신선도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제대로 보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렇게나 두면 금방 썩거나 맛이 없어진답니다. 첫째, 서늘하고 건조한 곳 공기가 잘 통하는 종이 상자나 바구니에 담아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나 다용도실처럼 서늘한 곳이 좋겠죠? 둘째, 습기주의 습도가 높은 곳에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쉽게 썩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싱크대 밑이나 습한 창고는 피해주세요. 셋째, 냉장 보관 금지. 저온에서는 고구마 조직이 무르기도 하고 전분이 당분으로 변해서 식감이 물러질 수 있으니 냉장 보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맛도 떨어지고 빨리 상할 수 있어요. 넷째, 삶아서 냉동 고구마를 간편하게 드시려면 삶아서 한번 먹을 양만큼 소분하여 냉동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영양소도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니 편리하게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해동해서 바로 드시거나 요리에 활용하기 아주 좋답니다. 고구마는 분명 우리 몸에 이로운 슈퍼푸드이지만 어떻게 먹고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은 보약보다 더 건강해지는 치료법이라고 합니다. 제철 고구마 잘 챙겨 드시면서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고구마의 다양한 영양분들을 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건강한 정보를 널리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